사실 그 저는 공약을 안 물어보는데 그 저는 안 물어보거든요, 식상에서.
아, 공약.
근데 뱀뱀이 미리 찾아와서 일 위 공약을 물어봐 달라고 스스로 얘기를 했습니다.
아유, <laughs>
야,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공약이 뭐예요 도대체?
아유, 잠깐만요. 아, 알겠습니다. 일단 오해 하나, 네, 오해 하나 풀자면 제가 일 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항상 기대를 안 합니다.
하긴 해야 되니까. <laughs> 어, 안 해서 공약을 하는 거 텐데, 네.
네, 그 대, 되면 너무 좋지만, 네, 근데 공약은 Sour and Sweet이기 때문에 제가 일 위를 하게 되면 아, 레몬 열 개를 먹겠습니다.
제, 아, 그 일 위 한 그 무대에서
네. 근데 네, 첫 번째 일 위는 이제 열 개, 두 번째 일 위는 스무 개. 점점 <laughs> 개수대로 올라가는 거죠.
아니 되는 공약을 해서
어, 근데 저 하려면 합니다.
할래?
그럼 무대에서 열 개는 먹고, 어, 시간이 부족하네?
어,
그럼 집에 가서 라이브 해서 더 먹을게요.
네. 아, 그래요.
네네.
어, 그걸 약간 그 백 선생님이랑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십사 번째 멤버랑 같이 어, 이러면 너무 좋겠다. 아, 좋습니다.
약속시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일 위 공약.